있는 음료가 왔어요. 자, 우리 도현이 도련님은 뭐 드실 거예요?
와.
네, 저는 아바라 먹겠습니다.
기가 막히다.
네.
민준 씨, 얼죽아?
아, 예.
아니 청이는 왜 갑자기 저기 혀 꼬부라진 소리를 해?
요거 아 맞아요?
네.
네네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어머 이거 웬일이야? 일로 와봐.
커피가 맹물이.
누가 맹물을 줬어?
근데 옆에 커피 아이스 이거 아이스는 안 드세요?
아이스?
아니야 그거 도현이 거야 먹지 마. 먹지 마. 아니야 그거 도현이 거야 먹지 마. 먹지 마.
안 먹는다.
이리 줘봐. 이거 그거 아니 그거.
뜨거운 물이 필요하면 먹으라고 한 건가?
그랬나 봐요.
아니 실수한 거야. 아니 커피가 이거 먹어. 도현아 이거 먹으면서 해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뭐 좀 도와드릴까요?
벌써 끝나시네?
끝났지? 다 했는데?
와.
어머 벌써 다 했어? 벌써 다 한 거야?
뭐 벌써 다 했어? 어머 어머.
우리 이런 사람이야.
어머 세상에.
제법 어울려요. 기분 나쁘겠지만.
여자가 너무 늙었어. 여자가 너무 늙었어.
언니 빨리. 언니 빨리 해.
아, 여기는 어우, 아, 좋아요.
잘하고 있죠?
예.
멍울이 없습니다.
아, 역시 왜 이렇게 잘하세요? 네. 조금만 이제 끓인 다음에 이제 식히면 되겠네요.
오케이.
이것 좀 도와주세요.
언니 아니 안 돼, 안 돼.
도와드려요? 이거?
안 돼, 안 돼.
아니야 아니야. 아니 해요.
아니 언니 아들 시켜. 왜 그래?
우리 아들 너무 힘들어. 빨리 와서 도우세요.
우리 민준이도 힘들어.
아니 원래 저기.
아니 우리 할 거 많아. 언니 해 빨리.
아, 이거 괜찮습니다.
아니 너무 이건 어려워. 이거 심해 팔에. 일로 와서 좀 도와주세요.
언니 마스터님한테 해달라 그래.
와.
아니야 이건 이게 제일 너무 힘든 거야.
괜찮습니다. 야, 우리 엄마 최고다.
우리 엄마 최고다.
이렇게 보호받는 거 되게 오랜만이어가지고.
누군가를 지켜주기만 하다가 뭔가 지킴받는 느낌.
예. 그러니까요.
우리 아들 좀 도와주세요.
이게 채칼이 진짜 짱 좋습니다.
손 조심하세요.
네, 손 조심.
다 했어 벌써? 무?
뭐 없습니다, 이제.
없네?
어머 진짜 빨리 한다.
얘를 빨리.
그래서 고춧가루 집어넣어서 얘를 이렇게 좀 버무려줘야 돼.
네.